저의 공수경이라는 기자분의 실제 모델이 있으세요. <laughs> 예, 그래서 그 기자님과 만나서 얘기를 하면서 많은 것들을 물어봤고요. 일단 저는 제일 처음에 궁금했던 지점이 그런 거였어요. 어떻게 기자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되셨는지. 근데 이제 그때 나눴던 대화가 중학교 때 자신의 친구가 물건을 훔쳤는데요. 아니, 물건을 훔치지 않았는데요. 같은 물건을 들고 있었다는 이유로 학교에서 온 동네 알려지게 되고 학교에서 정학 같은 그걸 당하게 된 거예요.
의심을 받고, 예.
근데 그때 친구로서 그걸 너무 가슴 아파서 보지를 못해서 피켓을 들고 그 벽보를 붙이고 막 그랬었다고 하더라고요.
음.
근데 이제 그때의 일을 시작으로 기자의 발을 들여놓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되게 담백하게 술을 먹으면서 그 얘기를 해주시는데, 아, 내가 이 영화를 준비하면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 그런 시사해주는 부분이 있었었고, 그리고 또 하나 깨달은 거는 이제 저는 그동안에 어떤 역할을 하면서 무엇을 보여줘야 한다 그러면서 새로운 것, 새로운 것 이런 강박이 있었는데, 알다시피 저희 영화는 그런 결을 가진 영화가 아니잖아요.
그렇죠. 예.
그래서 자연스럽게 녹아가는 방법을 선택을 했던 것 같고, 또 하나 이제 기자님과 같이 얘기를 하면서 정말 뼈저리게 느꼈던 거는, 아, 여자 기자님은 체력이 정말 강하시고 술도 왕창 세구나, <laughs> 엄청 세구나라는 거를 그때 굉장히 느꼈던 것 같아요. 예.
우리 옥빈 씨가 정말 이 역할에 있어서 얼마만큼 준비를 했는지가 이 대답을 통해서 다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예. 우리 모든 우리 기자.